모처럼 만에 등산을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그냥 숲이 빼곡하게 소나무가 우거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소나무가 우거진 그런 산이 그렇게 흔치가 않은데, 아이고, 해가 어디 있는지 해가 잘 안 보입니다. 이런 산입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아마 그렇게 유명한 산은 아니고요. 동네 앞산입니다. 오산에 마등산이라고 있거든요. 정말 사람들이 모르는 산인데 이렇게 소나무가 우거진 울창한 아주 멋있는 산입니다. 아, 여기 들어오면 솔냄새가 그냥 끝내줍니다. 다시 한번 햇볕을 볼까요? 햇볕이 보이기는 어디 갔느냐. 햇볕 여기 있네. 햇볕을 경계로 해서 한번 계속, 오늘 날씨가 맑아서 좋은데 어느 정도 보이는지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숲으로 우거진 그런 산입니다. 한번 와보시면 정말 반하실 겁니다. 이거 다 이거 솔림. 아, 향이 정말 솔향이 끝내줍니다. 한번 시간이 되시면 여기 한번 마등산에 솔향기 구경하시러, 마등산에 솔향기 구경이 아니죠? 솔향기를 맡으러 한번 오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소나무가 우거진 산이 그렇게 아마 흔치가 않을 겁니다. 여기만 이렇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보이시나요? 이 소나무 숲. 한번 구경 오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너무 향이 좋고 그런 산입니다. 제가 여적지 산 뭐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소나무가 많이 울창하게 우거진 그런 산은 그렇게 보기가 드물어요. 이거 진짜 많이 우거진 그런 곳입니다. 예, 얘는 이렇게. 예.
지금 여기 조금 바깥에 나왔어요. 이제 해가 보이는데요. 해가 보이는데 저 안쪽에 들어가면 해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우거진 산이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솔향기 맡으면서 한번 힐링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오산에 대원아파트 옆에 있는 마등산이라고 하는 조그만 산입니다. 대원아파트, 대원초등학교 있는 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정말 좋은 소나무 향을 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